와, 드디어 왔다. 포켓몬 월드. 임무 집중 모드? 어, 그러네. 임무 집중 모드 켜야겠다. 아, 중간마다 납치당해요, 안 키면은. 뭐야? 뭔데? 아니, 이거 갑자기 왜 납치를 당하는데? 어이가 없네. 야, 임무 집중 모드 왜 있는 건데 도대체 이럴 거면은. 야, 코뿔이 일어나봐. 아니, 나 지금 이거 볼 거 아니란 말이야. 이 포켓몬 필요 없어. 이 포켓몬 보급형이잖아. 여기저기 다 널려있잖아. 여기에서 얘 그냥 버리고 딴 데 잡으러 가. 아, 이어지는 거야? 아, 필요한 거야? 아, 그래? 얘를 얻고 가야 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스타팅 포켓몬 주는 곳이었군요. 오박사님이었네. 나타는 위험하니 이 포켓몬을 데리고 가렴. 자, 포켓볼로 들어가라. 오, 아, 내가 포켓몬이 되다니. 포켓볼로 들어갈 줄 알았더니 내 몸으로 들어가 버렸잖아. <laughs> 아이, 존나 귀엽네 이거. 오, 에, 에, 에. <laughs> 아, 이게 존나 귀엽네. 아, 이름을 지어줘야 되는 거야. 꼬마한테 어떤 이름을 지어줄 거야? 명식 더 액시온. <laughs> 너무 탑게임 가져오는 거 아니냐고. 뭔 신창석. 나타를 정상화시키러 돌아왔다. 대호연. <laughs> 대호연 괜찮은 것 같은데? 대호연을 우리 수하로 두겠다. 나의 수하로, 나의 밑으로 두겠다라는 소리잖아. 좋아요. 대호연으로 가겠습니다. 네. <laughs> 꼬마 이름은 대호연이야. 이걸 어때? 닉변권 하나 준다고? 그래, 나중에 바꾸면 되지. 대호연 섭종할 때 바꾸자. 얼마 안 걸리겠네. 야, <laughs> 뭔가 이름 대호연으로 해놓으니까 왜 이렇게 밉상된 것 같지? 약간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 귀여운데, 그치? 갑자기 용으로 변했는데 괜찮은 거야? 어디 불편한 데 없어? 좀 어지럽네요. 겁나 귀여워. 뒤뚱뒤뚱 뛰어다니는 거. 그리고 나 근처에 있으니까 계속 쳐다봐 나. <laughs> 너무 귀엽다 얘. 자, 대호연. <laughs> 여기 대호연이라 뜨는 거 이렇게 웃기냐. 오, 이게 불의 신의 눈동자. 야, 나름 멋있게 생겼다. 오, 점프 <laugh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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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아, 재밌는. 아! 그 대사 맞지? 이렇게 빨리 시작될 줄이야. 바로 사건에 휘말려 버렸어. 우리가 네 팀원이 돼도 될까?
뭐?
와, 표정 봐. <laughs> 아니, 존나 귀엽네. 그거 채팅에서 표현할 수 있지 않나? <laughs> 이거잖아.
안녕. 난 메아리 아이의 카치나라고 해.
오, 카치나 이렇게 해서 얻었고요. 생각보다 되게 금방 얻었네. 난 또 다 깨야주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금방 얻네요. 뭐야 얜 또.
아, 파칸 아저씨! 소개할게.
<laughs>
우리 부족 족장님이야.
존나 개성 넘치네. 개그맨 중에서 그 윤택님 닮은 거. 나는 자연인이다 찍으러 왔나?
지금까지 만난 선생님 중에 아마 최고일 테니까.
뭐야 이거. 쌍따봉 뭐 하는 건데. 자, 다시 변신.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왠지 계속 변신하고 다녀야 될 것 같은 느낌? 오, 알파카잖아. 아니, 뭔가 떠올랐는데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가자.
원소의 힘을 얻는다고?
아, 근데 이것이 스포당해가지고 얘 어차피 못 얻겠군 이러고 있잖아 지금. 아, 안 알려줬으면 불행자 되게 기대하고 있던 사람들한테는 약간 좀 실망할 수 있긴 하겠구나. 근데 막상 그렇게까지 또 많이 기대하지도 아닌가? 그러니까 얼마나 또 쓰레기일지 그거 기대하고 있으려나? 어? 아, 되는구나.
와. <laughs> 그러니까 저건 되네. 걔 무능력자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할 줄 알았더니 그래도 기존에 있었던 원소의 힘은 쓸 수 있구나. 오, 필드보스다. 재료다. 코뿔소처럼 안 생기긴 했는데 코뿔소라고 하는 그 친구다. 사슴이다. 와, 배경 예쁘다.
진작 와 있었다.
어?
너무 일찍 와서 언제 왔는지도 까먹을 정도였다고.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아주다. 와, 아주다, 아주다, 아주다.
성질 좀 죽여.
와, 키니치 나왔다.
그렇게 무례하게 굴면 안 돼.
이거 여자 유저분들 좀 여기서 난리 났겠는데?
야, 무슨 짓이야?
<laughs> 어휴, 말란이다. 드디어 3인방 다 모였어. 아, 그래?
패배하면 목숨을 잃을 뿐만 아니라 고대 이름도 파괴되어 더 이상 계승할 수 없게 돼.
심연을 이겨야만 부활할 자격이 주어진다고? 그러니까 심연이랑 싸우다가 죽었을 때 부활시키는 건데, 그럼 심연이랑 싸우다 죽었으면 그건 진 거 아니야? 그럼 부활 못하는 거 아니야, 무조건? 뭐 동기어진 해가지고 이겨야 된다는 건가?
이건 팀 단위로 적용되는 개념이야. 예를 들어
아, 캐리해야 된다는 거구나, 누가. 응, 그러니까 아크샨 패시브잖아, 그치? 뭐 아크샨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롤에서 나오는 캐릭터인데 우리 팀원이 어떤 한 특정 캐릭터한테 다 죽었을 때 그 특정 캐릭터를 아크샨이 잡으면 우리 팀원이 다 부활하는 아마 그 시스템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거랑 되게 비슷하네. 나오나 보다, 나오나 보다! 누나! 와, 와, 씨, 아, 개쩐다, 진짜. 와, 머리 어떻게 왜 이렇게 빛나냐, 저거? 왜 불이 됐지, 머리가? 그러니까 초사이어인이네. 아, 그래가지고 마비카가 겁나 강한 건가, 진짜로? <laughs> 사이어인이어가지고, 전투민족이어서. 정말 위험이 넘치네. 불의 신이랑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 오, 나도. 누구세요? 은쿤가. 이름이 은가 같네요. 뭐랄까, 근육이 진짜 상당하네. 이상하게 뭔가 나라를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점점 근육이 두터워지는 거는 나만 느끼는 착각인가?
네 마지막 상대는 바로 나야.
아, 야, 사성이 오성을 어떻게 이겨? 자, 가보자. 말란이랑 맞짱 뜨러 가자. 그러니까 물속성이면 좀 빡세죠. 포켓몬스터에서도 그 바위 속성은 물속성한테 약하잖아. 그래가지고 처음에 물 포켓몬으로 시작하면 오, 쉣. 야, 근데 컷신 잘 만들었다. 꽝. 와, 사고 났어요. 보험 처리해주세요. 옆에서 와서 박았잖아요. 이거 8대2 아닌가요? 오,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와, 이걸 카치나가 이긴다고? 야, 이걸 사성이 이기네. 근데 사실 여기서 이겼다고 해서 마냥 좋아할 수는 없는 게 전쟁에 나가는 건데 아무리 부활 시스템이 있다고 하지만 정말 죽는 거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나?
승자는 에아리아의 차스카 선수, 얀사 선수, 카울라니 선수,
와, 누나 씨. 딱구리. 뭐야 이 NPC는. 존나 이 자리 안 어울리네.
히반구 선수,
아니 이 NPC2 뭐냐고. NPC 1, 2 뭐야 이 새끼들.
카치나 선수입니다.
키니치 어디 갔어? 키니치 어디 갔어? 키니치 생각보다 약한가 본데? 야, 알고 보니 걔가 최약체? 되게 생긴 것만 보고 포스만 봤을 땐 제일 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최약체였던 거임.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는 몇 번을 봐도 가슴이 뛰는군.
난 누나를 볼 때마다 가슴이 뛰어요.
아, 설마?
여기 설마 온천도 나타인들밖에 이용 못한다고 나는 뭐 그런 거야?
천연 온천에 바로 들어갈 수 없어.
아, 야라 났네 진짜.
먼저
천연 온천은 온도가 높아서 누구나 버틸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아, 그니까 열탕 들어가기 전에 온탕 들어갔다 오라는 소리 아니야. <laughs> 뭘 시련이야. 그냥 뜨겁다고 하면 되잖아. 그래서 루민의 수영복은요.
드디어 온천에 들어갈 시간이야. 탈의실에 데려다 줄게.
드디어 탈의실에서 수영복으로 갈아입었다. 의외로 괜찮을지도. 진짜 갈아입었대. 오, 호요버스 각성했어. 자, 이거는 정말 박수가 필요합니다. 기립박수 치는 중. 훌륭하다, 훌륭해. 호요버스 많이 발전했구나. 이것 또한 대호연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대호연이 나왔기 때문에 위기의식을 느끼고 이런 거 만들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찬양하라, 대호연. 대호연이 이거 만들어준 거야. 대호연이 만들어준 수영복이에요. 여기에서만큼은 진짜 아이테를 고른 사람들 다 후회하고 있을 거야. 자, 아이테를 고른 사람들 진짜 피눈물을 흘리고 있을 거야. 남행자는 머리 포니테일로 바꾼다고요? 존나 알바야? 존나 알바임? 포니테일을 하든 삭발을 하든 내 알바 아니고 일단 루민의 예쁨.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지?
아, 그렇습니다. 굉장히 눈이 편안해지고 있어요. 와, 이거를 이제 여러 각도에서 또 보여주는구나. 페이번 수영복 여기 나오네. <laughs> 아, 존나 귀엽다 진짜. 이게 이제 루민의 수영복이고. 와, 근데 진짜 수영복다운 수영복이다. 바바라랑 진에서 겪은 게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도 설마 그딴 수영복 입고 나오는 건 아니겠지라고 하면서 약간 불안했었는데 이 정도면 만족스러워요. 아주 좋아요. 진짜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자세로 보여주네. 아, 이게 그냥 일러스트로만 딱 보여주고 끝나는 거구나. 모델링까지 있었으면 초갓겜이라고 찬양했을 텐데 그건 없네요. 아쉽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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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